안녕하세요. 또선생입니다. 자, 또선생 3월 모의고사 해설 강의 첫 번째 쉬운 유형입니다. 뭐 전체적인 총평이나 이런 것들은 앞에서 다 말씀드렸고 이 해설 강의들은 총 4가지로 나눠질 겁니다. 쉬운 유형과 중심 내용, 간접쓰기, 그리고 빈칸 추론 총 4강에 걸쳐서 해설 강의를 이렇게 올려드릴 거고요. 일단 이번 강의 쉬운 유형에서는 18번 목적, 19번 심경변화, 25번 도표, 26, 27, 28, 일치불일치, 29 어법, 그리고 43, 44, 45 작문을 다룰 겁니다. 이 쉬운 유형들은 제 강의가, 제 문제풀이 강의, 매뉴얼 강의가 또 4개로 나눠져 있거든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쉬운 유형입니다. 저는 이것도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평가원 학습 방법 안내에 따라서 그리고 기출문제들 통해서 다 알려드렸고 어떻게 이번 3월 모의고사를 풀었어야 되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제 강의를 수강한 학생들은 어떻게 대응했어야 되는지 직접 문제를 풀면서 그리고 단순히 문제만 풀어보는 게 아니라 기존 기출들이나 제 교재에 있는 자료들 보여드리면서 아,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반응할 수 있었으면 좋았다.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해볼 겁니다. 자, 먼저 18번 목적입니다. 목적도 그냥 푸는 게 아니라 저희는 항상 저희 교재, 저희 문제풀이 강의 교재 요 기억나죠? 이거 1페이지 보시면 제가 뭐 넣어드렸어요? 평가원의 학습 방법 안내를 무조건 다 넣어드렸죠. 수능을 출제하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의 학습 방법 안내 뭐라 적혀있냐면 여러분 교재 여러분한테는 요 1페이지 여기에 제가 다 넣어드렸죠. 자, 이거에 지금 제 강의를 수강하지 않은 학생이나 제 교재가 없는 학생들은 다 PPT에 제가 보여드릴 거니까 한번 보시고 또 선생님 문제를 어떻게 해설하고 문제를 어떻게 접근하는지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들면 제 강의 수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평가원의 학습 방법 안내에 뭐라 적혀있냐면 목적을 드러내기 위한 그림으로 반복적으로 사용되는 표현 또는 어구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우리한테 뭐였다? 제 수업 들은 학생들, 여러분 목적 18번 목적하면 바로 어떤 단어가 나와야 돼 이제? 그쵸? 제가 다 가르쳐 드렸죠? 먼저 뭐부터 해라? 주요 어휘부터 확인해라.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나서 세부 내용 파악한 뒤에 세부 내용과 종합하여 글의 목적을 재확인해야 된다. 제가 쓴 거 아니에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 먼저 뭐부터 하라? 주요 어휘부터 파악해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암기해야 될 주요 어휘들을 제가 이렇게 would you like to나 wonder if 뿐만 아니라 뭐 ask나 여러분 교재 2페이지에 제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전부 다 넣어드렸죠. 평가원 기출을 제가 직접 분석해서 이것도 다 넣어드렸어요. 그쵸? 기억나죠? 근데 이번에 쓸 거는 이번 3월 이걸 뭐 3월 모의고사 해설한다고 다 쓸 필요는 없고 여러분 교재 11페이지 펴시면 이번 3월 모의고사 뭐가 반영됐다?
특히 역접의 연결사가 있을 때는 필자가 글을 쓴 목적이 연결사 이후에 명확하게 제시되는 경우가 많아 주의가 필요하다. 여러분, 이거 11페이지에 이거 평가원 학습 방법 안내 제가 형광펜까지 쳐드렸죠. 자, 그러면 역접의 연결사가 있으면 그 뒷부분을 중심으로 보라는데 이건 중심 내용 파트에서 따온 거예요. 그러면 역접의 연결사가 뭘까? But, however, yet, nevertheless 이런 표현들, still, even so, though, although, rather 이런 표현들. 역접이 뭐예요? 문맥을 전환하는 거. 한 문단의 중심 내용 하나인데 그러나, 그런데, 하지만 이런 표현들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문맥을 뒤집어 버린다고. 제가 한 거 아니라 18번 문제에서 평가원이 역접의 연결사가 있을 때는 필자가 글을 쓴 목적이 연결사 이후에 명확하게 제시되는 경우가 많아 주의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주요 어휘에 먼저 파악해, 주요 어휘에 would you like to나 wonder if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뭐도 꼭 명심해라. 역접의 연결사 주의하자고 해서 제가 문제들 다 풀어드렸잖아요. 우리 9번 문제 보면 여기에 역접의 연결사 but 나오고 2016 수능, 2017 9월에도 however 나오고 would you really appreciate 나오고 2019 수능에도 여기 however 나오고 뒤에 would you like to 나와 있었고 2020 수능에도 여기 역접의 연결사, 2021학년도 6월에도 여기 역접의 연결사, 그리고 25번 문제, 우리 교재 25번에 2025학년도 수능, 작년 수능에도 결국 뭐가 나왔었다? However 역접의 연결사 나왔었다. 그러면 냅다 아무 생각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쭉 독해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접근할 거다? 먼저 주요 어휘를 파악, 역접 연결사 있으면 아까 평가원이 뒷문장을 정확하게 보면 목적이 나온다고 하니까. 근데 제가 이 강의만, 이 해설 강의만 보고 오해하는 학생들이 있을까봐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역접의 연결사가 있더라도 앞을 읽지 말란 말이 아니라 앞을 상대적으로 훨씬 더 가볍게 읽고, 왜? 역접 연결사 위에 문맥이 전환될 거니까. 그리고 여기를 제대로 읽어서 여기서 뭘 뽑자? 목적을 뽑자. 그래서 제가 이번 캐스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제가 또 선생 스내치 모의고사, 제 자체 제작 모의고사 1회분을 제 공개 자료실에 무료로 PDF 파일을 공개해드렸었어요. 이거 제가 직접 방금 보여드린 평가원 학습 방법 안내 다 반영해서 만든 거거든요. 여러분한테 줬던 그 스내치 모의고사에서도 역접의 연결사 있었잖아. 그러니까 제 매뉴얼 수업 똑바로 듣고 문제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숙지한 다음에 제가 3월 모의고사 전에 스내치 모의고사 한 해분 풀어보라고 했는데 이거 풀어본 학생들은 자, 이번 3월 모의고사 18번 일단 냅다 독해하러 뛰어들려고 했는데 여기에 뭐 living도 나오고 participate 내 책에서 봤는데 이거 중요한 거 하는데 우리한테 뭐가 보였다? 그치? However 역접의 연결사가 보였다. 그러면 앞을 읽지 말란 말이 아니야. 앞은 가볍게 읽으라고. 이거 thank you만 보고 쌤 이건 감사. 우리 왜? 우리 1페이지 우리 2페이지 보면 여기에 감사가 있거든요. 쌤 이거 감사하려고 글 쓴 거 아니에요? 저거 하나만 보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보자고 했죠. 먼저 주요 어휘 찾는데 여기 however 나오니까 앞에 얘네들은 조금 상대적으로 덜 중요하겠다. 그럼 상대적으로 가볍게 읽고 여기 쌤 독해 제대로 해봅시다. 그러나 봐달라. 뭐? There has been 있다. 뭐가 있다? 변화가 있다. 뭐? 제출 마감 기한의 변화가 있다. 역접 연결사 이후 제가 쓴 거 아니라고 했죠. 여기 뭐라 적혀 있다? 특히 역접의 연결사가 있을 땐 필자가 글을 쓴 목적이 연결사 이후에 명확하게 제시된 경우가 많아 주의가 필요하다. 한국교육과정 평가원이 문제들을 그래서 기출 문제들도 제가 다 보여드렸고 결국 2025 수능, 작년 수능도 이렇게 나왔었죠. 자, 그래서 제작 문제를 만들어 드렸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당연히 이번 3월 모의고사에서 반응할 수 있었다. 역접의 연결사 나왔으니 이 이후 문장을 정확하게 읽고 앞은 가볍게 읽고 왔어야 돼요. 정확하게 읽었으면 이거 왜 쓴 거예요? 기억해라고. 뭘? 변화가 있다. 뭐에? 제출 마감 기한에 변화가 있다. 마감 기한은 4월 15일이다. 뭐가 아니라? 3월 28일이 아니라. 뭐 됐다? 제출 기한이 변화됐다. 그러니까 플리즈 나오잖아. 보내라. 그 작품을 주소로 이전에 알려드린. 답 몇 번? 2번. 작품 제출 마감일 변경을 알리려고. 마감일 데드라인 변경 체인지. 이렇게 하면 상대적으로 어휘가 부족한 학생도 독해력이 조금 부족한 학생들도 이 문제를 당연히 맞힐 수 있을 뿐더러 하지만 제가 매뉴얼 1에서 쉬운 유형 왜 가르쳐드렸어요? 여러분들 이거 틀릴까봐? 아니에요. 이거 정답률 90% 넘게 나와요. 근데 이거 왜 가르쳐줬다? 남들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다고. 그게 좋은 점은 뭐다? 쉬운 문제들에서 제가 지금 풀어드릴 이 10문제에서 시간을 모아서 시간을 아껴서 원래 그냥 푸는데 1분 30초 걸리고 2분 걸리는 거 내가 30초 만에 풀어서 한 문제당 1분씩만 아껴도 10분이잖아. 못해도 30초씩만 아껴도 5분을 벌 수 있잖아요. 그것들 주제 제목이나 순서나 삽입이나 빈칸에 갖다 넣어요. 그래서 애들 성적이 오르는 거예요. 알겠죠? 자, 18번, 뭐 이번 3월 모의고사 18번의 특징은 이렇게 역접의 전개구조가 나왔다.